아하, 아라리의 기린입니다. 아라리의 맥세이프 제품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맥세이프 하면 충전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 충전하면 보조 배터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라리에서 출시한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페블 그리고 네모와를 아주 낱낱이 하나하나 세세하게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릴 배터리는 페블입니다. 페블은 조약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강가에서 볼 수 있는 조약돌처럼 둥글둥글한 느낌의 외관이 가장 특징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만큼 손에 쥐는 느낌도 아주 훌륭해요. 그냥 딱 봐도 예쁘죠? 무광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색상은 깔끔하고 깨끗한 화이트가 있고요. 은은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라벤더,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가로는 육십사 밀리미터, 세로는 육십팔 밀리미터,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고 무게는 백오 그램입니다. 측면에는 배터리 잔량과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와 전원 버튼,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때와 유선 충전 시에 사용되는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이번엔 네모아인데요. 네모아는 이름 그대로 네모네모한 외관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름에서도 알 수 있겠지만 네모아 느낌의 디자인이 매력적인 보조 배터리입니다. 메탈릭하면서 차분한 느낌의 반무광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세련되고 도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색상은 오묘하게 매력있는 딥 퍼플하고 진짜 네모아 캐리어가 생각나는 실버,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가로는 육십이 점 일 밀리미터, 세로는 육십육 점 사 밀리미터, 두께는 십오 점 육 밀리미터고요. 무게는 역시나 백육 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진짜 가볍죠? 측면에는 배터리 잔량과 상태를 알 수 있는 엘이디가 있고 전원 버튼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가 살짝 깎여 있는데 이거는 보조 배터리를 떼어낼 때 좀 더 편리하게 떼어내시라고 손가락을 집어넣을 수 있는 홈을 마련한 겁니다. 이 디테일 느껴지시죠? 그리고 유선 충전을 하거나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때 사용되는 C타입 포트가 한 개, 그리고 스트랩을 걸어서 좀 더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는 스트랩 홀까지 다양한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보조 배터리의 사이즈가 크면 후면 카메라를 가려서 카메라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과연 아라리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얼마나 카메라를 가릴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기종을 준비해보려고 했는데 여건상 모든 기종을 다 준비하지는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폰에는 자체적으로 맥세이프를 위한 자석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생폰 상태로 붙여볼 거고요. 갤럭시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자체 자석이 없기 때문에 아라리에서 출시한 맥세이프 또는 치투 레디 케이스를 장착해서 보조 배터리를 붙여보겠습니다. 케이스 제조사에 따라서 맥세이프의 위치가 약간씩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중에 제일 작은 아이폰 십삼 미니에 붙여보겠습니다. 페블을 붙여봤는데요. 기기의 폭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가로가 꽉 차는데 아이폰 십삼 미니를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카메라는 가리지 않는 게 보이죠? 꽤나 여유가 있는 모습이고요. 카메라 사용에도 걸리지 않습니다. 네모와는 가로폭이 조금 더 작긴 하지만 큰 차이가 나지는 않고요. 세로로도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카메라에 걸리지 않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육입니다. 페블을 붙여봤는데요. 가로폭이 양옆으로 한 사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남는 것으로 보이고 카메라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카메라 사용에서도 걸리지 않는데요. 제가 보니까 아이폰 십삼 미니도 그렇고 아이폰 십육도 그렇고 여기 위쪽에 있는 게 영 점 오 배 광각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걸리지가 않습니다. 네모와도 붙여봤는데요. 왠지 모르게 여기 아래쪽에 좀 더 휑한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세로로 길쭉한 디바이스와 정사각형에 가까운 형태를 가지고 있는 보조 배터리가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카메라에는 걸리지 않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십육 프로인데요. 아이폰 십육 프로는 카메라 사이즈 자체가 크기 때문에 간섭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먼저 페블을 붙여봤습니다. 아이폰 십육과 마찬가지로 양옆으로 한 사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가 남는 게 보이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카메라 섬에 바짝 붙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카메라에도 걸리는 것이 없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십육의 카메라는 맨 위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광각, 망원, 일반 카메라 순서예요. 세 개의 렌즈 모두 간섭 없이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네모와도 붙여봤는데요. 페블보다 카메라 섬에 조금 더 붙는 것처럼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역시나 카메라 사용에 지장이 없었습니다. 아이폰 십육 플러스랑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는 사실 이런 실험을 하는 의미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기기 사이즈 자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카메라가 커지더라도 상당히 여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카메라 간섭이 없는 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다음은 갤럭시입니다. 갤럭시는 카메라 배열이 세로로 길게 되어 있는 형태여서 맥세이프 관련 액세서리 사용이 원래 불편해요. 그 중에서도 최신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준비했습니다. 페블을 붙여볼게요. 양옆으로 공간은 꽤나 넉넉하게 남지만 맨 아래에 있는 이 카메라 렌즈의 림 부분과 렌즈 일부를 가리는 게 보이죠? 참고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의 카메라는 맨 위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영 점 육 배 광각, 그리고 이건 센서고요. 세 배 망원, 다섯 배 망원, 일반 카메라 순서예요. 즉 다시 말해서 페블 보조 배터리가 겉보기에 살짝 가리고 있는 이 카메라는 다섯 배 망원 카메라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가린 것 가지고는 카메라 사용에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카메라에도 전혀 걸리지가 않고요. 그런데 네모와를 붙여보면 아까 페블보다 조금 더 카메라를 가리는 게 보이시죠? 과연 간섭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다섯 배 망원 카메라로 촬영을 할 때 아래 허옇게 뭔가 번진 것 같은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네모와인데요. 다섯 배 망원 카메라를 활용하는 열 배 줌에도 걸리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쓰시는 분들은 네모와보다는 페블 보조 배터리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일반에도 붙여봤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오는 상황이 조금 더 심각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페블도 네모와도 모두 간섭이 발생하는데요. 그래도 페블은 살짝 각도를 틀면 간섭 없이 사용할 수는 있지만 네모와는 그냥 아예 간섭이 생깁니다. 일반 카메라나 영 점 육 배 광각에서는 간섭이 없는데 세 배 줌부터는 간섭이 발생합니다. 갤럭시 Z 폴드 파이브는 생각보다 여유가 있더라고요. 페블도 그렇고 네모와도 그렇고 붙였을 때 카메라 공간이 넉넉하게 있기도 하고 간섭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갤럭시 Z 폴드 식스였습니다. 에스 이십오 울트라와 마찬가지로 카메라 자체가 많이 커지면서 네모와가 맨 아래 카메라 렌즈 하단 부위를 살짝 가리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배 망원 카메라를 사용하게 되면 사진 아래쪽에 뿌옇게 네모와가 걸립니다. 페블도 간섭이 있는 건 마찬가지였어요. 그래도 페블은 살짝 각도를 틀면 간섭 없이 사용할 수는 있으니까 갤럭시 Z 폴드 식스 쓰시는 분들은 네모와보다는 페블을 추천드립니다. 자력은 두 제품 모두 상당히 강력한 편입니다. 가우스 미터로 측정했을 때는 페블이 구백에서 천 가우스, 네모와가 천삼백에서 천사백 가우스가 나왔습니다. 자력이라는 건 이 자석 자체의 힘도 중요하지만 어떤 대상과 만나서 결합력이 좋은가 하는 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걸 아이폰 생폰에다 붙여보면 역시나 좀 단단하게 붙기는 하지만 뭔가 약해요. 자력이 센 케이스에다가 붙이는 것보다는 자력이 확실히 약하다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아무튼 이 자체 자력은 꽤나 강력한 편인데 여기 이 부분이 고무 같은 느낌의 실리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쉽게 미끌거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마찰력이 있다 보니까 자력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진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보조 배터리의 충전 성능은 가장 중요한 요소죠. 아이폰으로 들어오는 전력을 측정할 수 있는 앱을 이용해서 몇 와트로 입력되는지 측정해 봤는데요. 칠 점 오 와트급 일반 무선 충전 속도로 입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엔 갤럭시에 붙여봤는데요. 칠 점 오 와트급 일반 무선 충전 속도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페블도 네모와도 갤럭시와 아이폰에서 칠 점 오 와트 일반 무선 충전 속도로 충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폰을 완전 충전할 수 있는가? 그게 아니라면 과연 몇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는가 실험해봤습니다. 우선 페블로 아이폰 십육 플러스를 충전해봤습니다. 페블은 사천구백오십 밀리암페어아워 용량이고요. 아이폰 십육은 스펙상 배터리 용량이 사천육 밀리암페어아워로 나와 있습니다. 아니, 페블은 사천구백오십이고 아이폰은 사천육이면 이거 완전 충전되고도 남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이전에 아라리의 왕초보 테크교실이라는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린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네모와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를 충전해봤습니다. 네모와는 오천 밀리암페어아워 용량이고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는 스펙상 배터리 용량이 사천육백칠십육 밀리암페어아워라고 나옵니다. 아라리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유선으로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C타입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 충전하면 유선 충전이 되는데요. 스펙상 최대 이십 와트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먼저 완전 충전된 페블의 C타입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아이폰을 충전해봤습니다. 측정 결과 십이 와트 정도의 속도로 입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에서는 십오 와트의 속도로 입력이 되는군요. 이번에는 네모와로 유선 충전 테스트 해봤는데요. 아이폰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십이 와트의 속도로 입력이 되고 갤럭시에서는 십팔 와트 정도의 속도로 입력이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확실히 무선이 편하고 번거롭지 않아서 좋기는 한데 유선의 속도를 따라가기는 힘든 것 같네요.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가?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실험해 봤는데요. 스펙상으로 페블과 네모와는 모두 이십 와트 입출력이 가능하다고 써 있는데 페블은 십이 볼트에 일 점 육칠 암페어, 네모와는 구 볼트에 이 점 이오 암페어 규격으로 이십 와트 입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전하실 때 반드시 십이 볼트 이상 출력을 지원하는 어댑터인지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십이 볼트 이상을 지원하는 충전 어댑터와 케이블로 페블과 네모와를 충전해 보겠습니다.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 그것은 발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스트하면서 열화상 카메라로 온도를 측정해보니까 페블이 조금 더 발열이 생기고 하단부 전체로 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뜨뜻한 정도까지 발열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무선 충전할 때 발열은 어쩔 수 없는, 뭐랄까 숙명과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라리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빠르게 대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 대한민국 대표 모바일 액세서리 브랜드 아라리.